10월 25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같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 이스라엘의 비참한 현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읽는 것 자체가 끔찍합니다. 10절입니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바벨론이 18개월 동안 이스라엘을 둘러쌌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에게 먹을 것이 다 끊어져 버렸습니다. 백성들이 결국에는 이로 인하여 자신들의 자녀를 삶아 먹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너무 끔찍한 일 아닙니까? 7절 표현으로 보면 존귀하고 눈보다 깨끗하고 청옥과 같은 자들이 8절 얼굴이 숯보다 검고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귀했던 모습들이 사라지고요, 뼈만 앙상하게 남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외침이 9절입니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그냥 칼에 찔려 죽는 것이 낫습니다. 주려 죽는 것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라고 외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자녀까지 삶아먹게 되는 비참한 상황에 처해지는 겁니다. 이것이요, 바벨론에 포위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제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들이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죄로 인한 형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선민의식이 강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비록 북이스라엘은 멸망했지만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만큼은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야. 당장이라도 적군이 쳐들어오면 하나님께서 이전에 하셨듯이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그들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에게 또다시 승리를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리는 망하게 하지 않으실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들의 자신의 모습은 바라보지 못한 채요. 이들은 이미 성전을 어떻게 했었습니까? 우상화시켜놨습니다. 므낫세 왕 때 성전에 우상을 드리고 그 성전에서 우상에게 예배했습니다. 성전을 완전히 더럽혀버렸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했던 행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되는데 다른 나라들과 동맹을 맺고 주변의 강대국들을 의지하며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이 죄에 대한 결과를요, 이스라엘이 직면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볍게 징벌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정말로 사랑하셨습니다. 아니, 지금도 사랑하십니다. 예언자를 보내셨고요. 그들의 죄를 고발하게 하시고 경고를 수차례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악한 길에서 돌아와 돌이켜라. 그 메시지를 무시했고요. 악한 길을 걸어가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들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소돔이 어떤 곳입니까? 가장 악함의 대명사로 쓰이는 곳입니다. 악한 도시의 대명사, 소돔. 그 소돔이 비참하게 멸망했었는데 너희들이 죄악이 더 크기에 너희들이 멸망한다라는 겁니다.
이 완악해져 버린 유다는요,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바벨론의 공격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고통 속에 처해진 상황입니다. 자식도 사랑하지 않게 된 이 비참한 현실. 이것이요, 어떤 목사님이 표현하시기를 하나님이 내어버려 두실 때 벌어지는 일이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우리가 누리는 이런 어떤 숨쉬고 하는 모든 것들이 그냥 우리는 단순히 우리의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니죠. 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면서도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려 하지 않아요. 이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내어버려 두실 때 우리의 상태는 끔찍해진다라는 겁니다. 왜냐? 우리는 스스로 살 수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가져가시면 우리는 비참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애가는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내어버려 두시면, 하나님께서 벌하시면 어떻게 되는지 그 비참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그리는 겁니다. 우리는 이 비참한 현실 가운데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죄로 인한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고난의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의 잘못과 실수로 인해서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을 가지 않고 악한 길에 머물러서 고난을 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회개의 메시지를 주시는데 귀를 닫고 사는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뒤늦게 어려움을 처하고 슬퍼하며 후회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죠. 내가 잘못했구나. 슬프다라고요. 그런데요, 이런 슬픔 가운데 처하는 것이 우리 안에 은혜일 수 있고요. 이 슬픔에 처했을 때 슬픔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 우리에게 다행이고 축복일 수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요, 죄로 인해서 겪는 고난 가운데서요, 후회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끊임없이 합리화하고 계속해서 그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슬퍼하고 후회의 눈물을 흘릴 수 있다면 이것도 감사입니다. 이것이 회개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후회의 눈물이 없이는 돌이키는 여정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돌이켜야 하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탕자의 눈물을 기억해 보십시오. 비참함에 처해지고요. 비로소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아버지 곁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버지 앞에 있었더라면, 내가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그 후회 때야 비로소 돌이킬 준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후회의 눈물 이후에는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죄에 대해서 슬퍼한 뒤에 돌이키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감이 있어야 합니다. 후회의 눈물만 흘리고요. 탕자가 머물러 있었다면 내가 감히 어떻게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가? 내가 감히 아버지께 다시 나아갈 자격이 나에게 어디 있는가? 라고 생각했다면 그는 아버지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후회의 자리에서 돌이켜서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갔기에 그는 아버지 품에 다시 안길 수 있었고 아버지의 풍성한 잔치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혹시라도 고난의 상황에 처해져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사실을 직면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갔다면 우리는 후회의 눈물, 그리고 더 나아가 돌이키고 회개의 눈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를 기다리시고 회복시켜 주기를 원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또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고난을 주기 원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자격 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안에 넘치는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셔서 우리 안에 끊임없이 경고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지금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안에 우리는 서 있습니까? 하나님의 내어버림의 상태로 나아가는 그 아픔을 겪지 마시고 날마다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섬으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안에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태국한인교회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악한 길로 들어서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혹시라도 잘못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뉘우치게 하시고 다시 기억하지 않으시는 그 놀라운 사랑 앞에 반응하며 돌아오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은혜를 베푸시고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